아, 나이스 기타.
해보자는 거야?
운명의 끝은 죽음.
좋아, 좋아. 야호! 메롱. 우와, 이렇게 좁은 길도 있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다음부터는 시비를 걸지 말도록 합시다. 일레븐.
우와,
굉장히 괘씸하거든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스트리밍해도 되겠어.
아, 나 운석 먹으러 가야 되는데.
너도 출연할래? 어, 제발 피해줘. 너도 출연할래? 음, 좀 익숙해진 것 같아.
운석은 털렸네.
우와, 이 정도면 스트리밍해도 되겠어. 갑자기 뭔가 튀어나오진 않겠지? 야구르지? 해보자는 거야? 아이, 도망갈 거야. 양궁장 리뷰는 처음이야.
도막을 너무 잘 가네, 사람.
아이, 미안해.
라우라는 초큰.
야구라고.
선물이야. 받아주겠니? 버티는 거야?
너도 출연할래? 나왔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어, 백우선이다. 어, 괜찮네요. 경량화도 집어가죠.
우와, 이렇게 좁은 길도 있네. 너도 출연할래? 아이, 미안해. 야구라고. 너도 출연할래? 해보자는 거야?
아비, 도발만 있었어도. 보주가 운석 먹으러 가자.
후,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운명의 끝은 죽음.
너도 출연할래? 맛 좀 봐라.
빠바. 빠바.
해보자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맛 좀 봐라.
별을 맞이하세요.
이건 또 K 아디나야.
운명의 끝은 죽음.
엄마랑 아빠는 날 찾고 있으려나?
아, 일레븐으로 아디나 어떻게 이겨?
받아보라고.
어, 제발 어떤 별이 보일까요?
피해줘. 바보야. On air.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없어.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해보자는 거야?
<laughs> 근데 운석 좀 먹고 싶다.
운명의 끝은 죽음.
어? 먹은 것 같은데?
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이거는 개밥가다.
행성을 정해주죠.
맛 좀 봐라.
별 하나가 적군요. 저. 별 하나가 적군요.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야, 그러지? 너도 출연할래?
별을 맞이하세요. 별과 이어졌어요.
햄버거 좋아.
균형과 극단, 균형과 불균형.
같이 찍어보자.
별의 장막이에요.
야, 그러지?
불같은 용기가 보여요.
너도 출연할래?
해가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좋아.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괘씸하거든.
음, 평범하게 살고 싶기도 했어.
아이템 정리를 좀 하자.
가끔은 나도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다고.
이거 그냥 카바나 두들겨 버릴까?
음, 어디 보자.
이거 좀 딸린데 일단 카바나부터 돌리고 생각을 하자. 생나 먹으러 가야 돼.
어, 이럴 수가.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그래도 난 몰라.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뭐? 아이, 도망갈 거야. 어림없어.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어, 릴리다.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아니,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혼자만 가지고 있으면 어떡해. 이러면 생나 갈 이유가 없죠. 더 나아가서 골목길 가서 저거 먹자.
가끔은 나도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다고. 너도 출연할래? 와, 관역이 많네.
통기한이 지난 기념으로 실참을 한번 하자고. 슬프네요. 아니 근데 운석이 너무 멀다 이거는.
빨리 나가자.
이거 먹고 그냥 번화가 걸어가는 게 훨씬 빠르겠네.
불슈와 개밥바라기가 일레븐을 기다린다.
운명의 끝엔 죽음.
소박한 거리네. 이런 것도 좋지. 아, 나왔다. 동물들은 정말 죽이기 싫은데.
아, 깜짝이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좋아, 좋아. 메롱.
이제 최종장이에요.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아이, 깜짝이야, 씨. 아이, 점프 뛰었는데 갑자기 소화 나와가지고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어,
깜짝 놀랐잖아. 하마터면 소화를 햄버거로 만들어 버릴 뻔했네요.
어, 이럴 수가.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laughs> 해보자는 거야? 아, 이런 곳에서 친구들이랑 쇼핑하러 다닌 적도 있었지.
많은 걸 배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해보자는 거야?
음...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야구르지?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맛 좀 봐라.
음...
어떤 엔딩일까요?
어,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제가 빠르게 뽑아야 되는데. 아이, 소화, 소화 포기하는 거야? 너 할 수 있어. 나 잡을 수 있잖아.
잠시 책을 듣겠어요.
포기하지 마. 넌 할 수 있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 별 하나가 적군요.
함께 찍어보자.
어떤 엔딩일까요?
메롱.
네? 화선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아비! 어? 개밥의 밑둑이다.
조심하세요.
가자, 가자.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이러면 운석 어디다 쓰지?
조심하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밑둑은 좀 끼기 그런데.
후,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음, 푹신한 침대에서 한 시간만 누울 수 있으면 좋겠다. 너도 출연할래?
스증 십사 퍼센트를 버리고 미셀 투구를 가는 판단.
맛 좀 봐라. 자, 음식이다. 기다려.
햄버거 좋아.
나왔다. 맛 좀 봐라.
그냥 달팽 가면 안 돼. 달팽 손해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거 오토함지 가도 되고, 이거 그냥 리모트 마인 만들어서 위클라인을 날고 갑시다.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아, 숲에는 뭐가 숨어있을까나?
위클라인 진짜 삼 초 만에 잡을 수 있거든? 일레븐은 위, 리모트 마인 있으면?
어, 이럴 수가.
아이, 진정해요. 나 그징이잖아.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그징이의 타를 왜 가? 나 모렐로 갈 거야, 모렐로.
음, 직접 공격하는 건 무섭다고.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자, 위클 삭제시키도록 합시다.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새라도 잡아볼까? 나갈게. 맛 좀 봐라.
Good. 사라진 위클라인을 찾습니다. 아! 어? 이거... 아, 네크로, 아, 네크로노미콘이 맞는데? 아, 그냥 미방에다가 네크로노미콘 가자.
맛 좀 봐라.
아씨. 손달라에다가 프로미넌스 마렵네.
너도 출연할래?
생나 말인가요? 제가 생나를 왜 뽑죠?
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생나를 뽑을 이유가 없는걸?
어, 이럴 수가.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laughs>
아니, 말 잘했어.
저, 정말 죽은 걸까?
헬팩 주문해.
어, 제발 피해줘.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갈게. 맛 좀 봐라.
일렐루, 루렐루, 루렐루. 나에게는 다 생각이 있어.
후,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맛 좀 봐라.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너도 출연할래? 빠, 빨리 나가자.
그것은 바로 프로미넌스를 가는 판단.
어, 모두 보고 있지? 내가 만든 거야.
<laughs> 프로미넌스 가도 그중에 백이십사 퍼센트네. 자, 딱 건, 걸리기만 해라. 바로 오토입니다.
숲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나? 음, 이 돌멩이 수석으로 장식할 수 있을까나? 맛 좀 봐라. 아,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래.
캐논의 계절이야.
아, 미안해. 같이 찍어보자.
화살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자, 표적이 바뀌었네요.
태양이 함께하기를.
들어갈게.
끝!
세상의 염소자리, Exaltation, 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
지지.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결국은 모두 다 우리 햄버거의 엉덩이에 깔려서 죽어버리고 말았네요. 이 햄버거 입맛 몇 킬로야? 왜 사람이 엉덩이에 깔리는데 다 죽어?